방문은 굉장히 원활하게 잘 열리고 닫히는데 이게 너무 마찰이 없으니까 조금만 세게 닫으면 꽝 하고 문틀에 부딪혀서 큰 소리가 나는 경우가 적지 않죠? 자, 그런 경우에 이 소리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하면은 거기에다가 충격 방지를 해주는 조그만한 고무를 붙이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우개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투명한 반원 모양으로 돼 있는 그런 것들을 뭐 동네 마트나 아니면 다이소 이런 데서 팔거든요. 그런 거 이제 구입하셔 갖고 투명하니까 잘 눈에 띄지도 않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뭐 거슬리지 않거든요. 그래서 문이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보셔가지고 제일 먼저 부딪히는 부분 거기다가 그거를 한 개, 두 개 뭐 정도에 따라서 세 개 정도 붙여놓으면 문이 닫히는 소리가 훨씬 더 적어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뭐가 있냐면 방문이 바람이 불면 꽝꽝 닫히는 거예요. 좀 문을 열어놓고 싶은데 자꾸 문이 뭐 스르르 닫히거나 아니면 그렇게 바람에 의해서 꽝 닫히거나 이런 경우에 아, 문이 좀 고정됐으면 좋겠다, 열어서 열린 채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실린더 이런 거를 달기도 하죠. 그래서 열어서 딱 고정되는 실린더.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가정의 방문에다 실린더를 부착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 자, 그러면은 간이로 어떤 거를 쓰면 되냐 하면은 스토퍼라고 해가지고 뭐 노루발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평상시에는 문에 이렇게 올려 붙어 있다가 필요할 때 내가 이제 손이나 발로 내리면 밑으로 딱 내리면서 바닥에 딱 붙는 그런 형태의 것을 부착하셔도 돼요. 근데 이런 것들 보통 일반적으로 사무실이나 이런 데에서 많이 사용하지, 집안에서는 좀 뭐 보기 싫거나 아니면 뭐 마루나 이런 데 고급 원목 마루 같은 경우에 이제 상처가 나고 그러면 이제 싫어하셔서 이런 거를 좀 하는 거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잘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디자인적으로 아주 예쁜 그런 그 쐐기라고 그러나요? 방문을 그 밑에 바닥하고 방문 사이에다 끼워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만드는 그런 그 쐐기 형태의 고정장치를 구입하셔서 쓰시면 아주 만족감이 높으실 겁니다. 여기 이제 디자인도 좋기 때문에 방바닥에 굴러다녀도 그렇게 눈에 거슬리지 않고 어떤 하나의 패션 아이템처럼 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한번 쓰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